여기 쉼터 나무 그늘 아래에 쉬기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거의 안 다녔거든요. 그리고 도깨비 보면 머리 위에 <laughs> 자라고 있죠. 이야, 양옆으로 철쭉이 피어 있는데 이게 다 철쭉인가요? 진달래도 섞여 있나? 일붕사에 있는 동굴이 세계 최대 규모의 법당 동굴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한우산 생태숲 홍보관이죠. 이렇게 건물이 있습니다. 저쪽이 화장실이거든요. 홍보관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보면 저기 지금 정자 보이죠? 한우정입니다. 원래는 쇠목재에서 오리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쪽으로 가는 길이 개방이 되어 있어서 그냥 올라왔습니다. 저기 앉아서 경치 구경하면 좋겠네요. 이야, 경치 좋습니다. 홍보관에는 철쭉에 대한 이야기와 한우산, 호랑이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여기 한우산의 이야기 잘 나와 있습니다. 밑에 호랑이의 덤, 그리고 찰비골과 가마소, 가마소 저기, 이야, 계곡 정말 좋겠는데요. 홍보관을 나와서 위로도 차가 올라가지는데 제가 차를 가지고 올라가 봤거든요. 한우정 앞에까지 차가 가집니다. 거기는 협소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홍보관 밑에 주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숲길 안내도 안내판 앞에 이렇게 주차를 하면 다른 사람들이 여기를 볼 수 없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벤치가 있죠. 길이 있나? 저는 한우산 등산으로 예전에 왔었는데 이렇게 차를 가지고 오기는 처음입니다. 길은 계속 나 있는데 어, <laughs> 그냥 여기까지 저는 등산하러 온 게 아니니까 안 갈게요. <laughs> 그리고 생태관 옆에 보면 옥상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조망 정말 좋겠죠. 옥상은 데크로 엄청 잘 되어 있는데요. 와, 한우정에서 보나 여기서 보나 차이가 있을까요? <laughs> 야, 좋다. 아무튼 옥상은 이렇게 되어 있죠. 한번 올라왔다 가세요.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저 위에 전망대도 보이네요. 옥상 갔다 온 사이에 차를 뺐네요. 예의가 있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걸어서 한우정으로 가봅시다. 올라가는 길에 철쭉이 제법 많이 피어 있죠. 무엇보다 소나무에 핀 저게 뭐죠? 옛날에 알았는데 다 까먹었네. 방금 찾아봤는데 소나무의 새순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가지를 뽑기 위해 자라는 거라고 하네요. 한우정 바로 아래에 이렇게 좌측으로 길이 나 있죠. 와, 철쭉 이쁘네. 어디로 가야 되냐? 일단 한우정부터 가봅시다. 한우정입니다. 자전거 타고 올라오셨네요.
한우정 여기는 이렇죠. 와, 앞에 철쭉이 보기 좋죠. 한우산 꽃바람 쉼터라고 되어 있죠. 한우정에 올라가 봅시다. 한우정에서 보면 앞에 풍력발전기가 보이죠. 저기 도깨비가 보이네요. 이쪽 길은 쇠목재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일단 저쪽으로 가볼게요. 한우정 광장 굉장히 넓죠. 그 뒤에 철쭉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저기는 서로 건물을 짓고 있네요. 여기 광장이 한우광장이 아니고 홍의광장이네요. 여기 한 바퀴 도는 시간을 제가 대충 어림잡아 보니까 한 세 시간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한우정 앞에 있는 철쭉, 지금 보면 지는 꽃도 있네요. 냉해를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쪽 길 좋죠. 잘 해놨죠. 앞에 도깨비 흉상이 있죠. 철쭉 도깨비 숲. 여기는 돌로 된 책입니다. 굉장히 두껍겠네요. 이야, 잘 만들어 놨네. 그리고 도깨비 보면 머리 위에 <laughs> 자라고 있죠. 저는 여기서 숲은 나중에 가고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 꽃과 푸릇푸릇함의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맑아 좋습니다. <laughs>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철쭉이 한 군데 모여서 확 피는 게 아니고 듬성듬성 그렇게 피어 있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길 자체가 너무 좋네요. 왜 산을 다니다 보면 아, 이 길 좋다, 뭐 딱히 조망은 없어도 참 좋네, 이런 길이 있잖아요. 이 길이 딱 그 길이네요. 조금 내려오니까 이정표가 나오죠. 쇠목재. <laughs> 저는 여기서 일단 쇠목재 방향으로 갈게요. 지금 시간이 오전 열한 시경인데 사람도 없고 정말 좋습니다. 아마 일림산이나 초암산 그쪽은 사람 엄청 많을걸요. 여기에는 하얀 철쭉도 있네요. 하얀 철쭉 맞나요? 와, 아무튼 보기 좋네요. 이야, 이 녀석이 효자네, 효자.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중요한 일꾼입니다. 어이구, 절로 가버렸네. 걸어가는 길 대부분이 이런 길이거든요. 정말 걷기 좋은 길이죠. 양쪽으로 핀 철쭉 좋다. 여기는 쉼터가 나오죠. 앞에 이정표가 있고요. 여기서 이쪽에 소리가 들길래 뭔가 봤더니 뭘 채취하는 것 같네요. 아닌가? 아, 뭘 따고 있네. 야, 등산로 옆에서 저렇게 대놓고 따네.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laughs> 아무튼 쇠목재에서 영 점 육팔 킬로미터. 여기서 저는 활공장 이 방향으로 갈게요. 그냥 처음부터 쇠목재에서 올라올 걸 그랬나. 뭐 따는 거예요?
파래순, 예?
예, 나물.
아, 무슨 순요?
나물, 나물.
다래순?
예.
아, 다래, 다래요?
예.
아, 지금 보면 이게 다래라고 합니다. 나물로 해 먹으면 맛있다고 하네요. 철쭉 터널을 지나오니까 데크길이 나옵니다. 와, 길 잘 되어 있다. 생각보다 나물 채취하러 온 사람들이 많네요. 활공장까지 제법 내려가는데요. 여기서 이쪽에 보니까 저기 보이죠? 저기 철쭉이 한우정 앞에 있는 철쭉 군락지거든요. 멀리서 봤던 철쭉 군락지가 앞에 보이죠? 저기가 활공장인가? 아닐 건데 아마 저기 풍력발전기 있는 곳 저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데크길 저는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자연과 사람이 함께 공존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철쭉을 바로 옆에서 볼 수가 있죠. 만약에 데크길이 없었다면 이 정도까지 볼 수 있었을까요? 멀리서 봤던 철쭉 군락지입니다. 옆에 정자가 있네요. 어, 쉬기 좋네. 그렇죠? 와, 걷기 좋다. 밑에 잔디가 푹신푹신합니다. 와, 여기 햇살 따뜻한 곳에서 여기 앉아 쉬어가면 진짜 좋겠습니다. 앞에 탁 트인 경치를 보면서, 그리고 뒤로는 철쭉이 있고, 우와, 그리고 여기는 활공장이 아니네. <laughs> 아, 여기 활공장 맞네. 제가 저기서 내려왔었죠. 여기가 활공장인데 사용은 한 지 꽤 된 것 같네요. 앞에 이정표가 나오죠. 여기서 한우산 정상 영 점 구일, 이쪽을 말하는 건가? 이쪽에도 길이 있는데 제 생각은 벽계 저수지는 이쪽 방향이고요. 한우산 임도는 여기 뒤에 방향, 한우산 정상은 이쪽 방향 같습니다. 저는 한우산 정상 이쪽으로 갈게요. 이야, 양옆으로 철쭉이 피어 있는데 시들은 것도 있고 핀 것도 있고. 아, 여기 전망대네. 전망대에서 어, 이쪽으로 길이 나 있네. 그러면 아까 위에서 임도 쪽 가는 길, 그 길과 이 길이 만나네요. <laughs> 아, 저기 임도가 보이죠. 그리고 한우산에는 철쭉군락지가 유명하지만 진달래도 함께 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진달래겠죠. 진달래가 이렇게 다진 거겠죠. <laughs> 이건 철쭉이고요. 천상 이쪽 길 임도 따라 올라가야겠네요. 여기 데크길 보세요. 일자로 쭉 나 있죠. 보기 좋습니다. 양쪽에는 철쭉이 피어 있고요.
제가 걸어 내려온 길입니다. 길 좋죠. 이제 임도 따라 올라가 봅시다. 한우산 자굴산 등산할 때는 이곳을 자세하게 둘러보지 못했는데 오늘 자세하게 둘러보네요. 임도 따라 걷다 보면 앞에 등산로 안내판이 나오죠. 길은 양쪽으로 나눠지죠. 제가 있는 곳 현위치 여기거든요. 제가 출발한 곳이 여기 생태숲 홍보관입니다. 갑시다. 그런데 지금 이쪽 길을 보면 옆에 길이 나 있죠. 저 길 따라서 밑으로 계속 내려가는 이 길과 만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저기 끝에 지금 저쪽을 한 바퀴 돌아서 올라가는 길 같기도 하고요. 어, 일단 가봅시다. 뭐 가다 보면 길이 있겠죠. 한우정에서 볼 때는 철쭉이 그렇게 많이 안 보이던데 여기서 보니까 철쭉이 엄청 많죠. 중간에 올라가는 길이 없네요. 위에 데크 전망대 보이죠. 정상 끝까지 돌아서 가야 되나 봅니다. 그리고 이쪽은 탁 트여가 있죠. 좋죠. 어찌 보면 이쪽 길은 한우산의 뒷면을 보는 모습이 아닐까요? 위쪽은 아주 잘 되어 있는 길, 이쪽은 뒤쪽의 길. <laughs> 임도 따라 걷다 보니 이정표 나오죠. 한우산 임도길이었네요. 계속 순환로가 이렇게 이어지나 봅니다. 이쪽으로 길이 나 있죠. 저기는 한우산 주차장 별천지 마을 사백오십 미터네요. 이쪽으로 갈게요. 임도길 조망이 트여서 괜찮았습니다. <laughs> 이쪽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 안 하나 보네요. 오래되어 보이죠. 양쪽으로 풀도 많이 자라 있고, 올라오다 보니까 나무 밑에 쉼터가 있죠. 여기 양쪽으로 뭔가를 심은 것 같은데 글쎄요. <laughs> 시간이 지나면 자라겠죠. 쉼터 한번 봅시다. 여기 쉼터 나무 그늘 아래에 쉬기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거의 안 다녔거든요. 앞에 보세요. 안 다닌 흔적이 뚜렷이 나거든요. 그리고 저기 보면 한우정이 보이죠. 한우정에서 이쪽 방향으로 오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올 수 있거든요. 제가 저기 그늘 아래에서 쉬었죠. 바로 위에도 전망대가 있습니다. 쉼터죠. 여기 쉼터는 아까 밑에서 봤던 그 쉼터죠. 오, 바로 밑에 임도가 보이네. 다시 나오는 등산 안내도 현위치 여기입니다. 어, 그러면 호랑이 쉼터 바로 위에 있네. 여기 옆에 또 조망터 겸 쉼터가 있죠. 여기 쉼터가 아까 임도에서 봤던 쉼터네. 어, 여기 쉼터 여기가 좋네. 철쭉군락지도 보이고. 이쪽으로는 사람이 많이 안 다닌 것 같네요. 이 건물은 짓다가 마른 건가? 여기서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그래서 일단 좌측 방향으로 가봅니다. 한우정이 이쪽에 있거든요. 아, 지금 공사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그리고 이쪽을 막아놨죠. 와, 아무래도 공사 현장이다 보니 위험하니까 빨리 갑시다. 이쪽으로 나오게 되네요. 여기가 호랑이 굴 맞네. 호랑이 쉼터라고 되어 있네. 계속 공사 중이네. 공사장 한쪽 편에 호랑이 쉼터, 그 뒤에 이정표 보이죠? 바로 앞쪽이 임도거든요. 그냥 임도 따라 걸어오세요. 저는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호랑이 쉼터 가는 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호랑이 쉼터, 아니네, 호랑이 전망대 영 점 칠. 가봅시다. 어딘지는 모르겠네요. 여기가 생태 주차장입니다. 이쪽 길 나무에 호랑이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리고 밑에 바위에 이상한 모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나무에 계속 호랑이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밑에는 바위에 또 이상한 문양이 새겨져 있고요. 좀 신기한데요. 이 나무는 겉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쪽부터는 빨강색으로 되어 있네요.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나중에 저 건물이 완공되면 식당이나 카페가 들어서겠죠. 앞에 이정표가 나옵니다. 산성산 사거리. 오, 여기 도깨비 꽤 큽니다. 제보다 더 큰데요. 여기는 한우산 세목이와 한호 이야기. 다 못 읽겠다. <laughs> 아무튼 이렇고요. 여기서 저는 호랑이 전망대 이쪽으로 갑니다. 정상은 사백구십 미터. 갑시다. 아, 저기 호랑이 굴이 있네. 하하, 곳곳에 이런 조형물이 있네요. 어, 잘 해놨다. 이야, 이런 거 찾는 재미도 있겠습니다. 호랑이 울음소리 나오면은 정말 좋겠네. 위에 이상한 문양이 새겨져 있죠. 음, 아기 호랑이가 태어났어요. 야, 이게 나무 맞겠죠? 나무에 어떻게 이렇게 새겼을까? 아, 나무 아닌데. <laughs> 드디어 호랑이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저기 호랑이 보이죠? <laughs> 뭔가 조금 아쉬운데요? 조망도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아, 저기 정자가 보이네. 정자까지 가봐야겠죠. 호랑이 전망대에서 호랑이를 봅시다. 오, <laughs> 밤에 보면 무섭겠습니다. <laughs> 이야, 조망은 가려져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야, 호랑이 전망대 안내판 간단히 읽어보면 여기가 백두산 호랑이의 주활동 무대였다고 합니다. 정자까지 가려고 했는데 가만 보니까 한우산의 메인길을 못 가네요. 그래서 다시 돌아갑니다. 저는 한우산을 내려간 다음에 여기 근처에 일붕사가 있거든요. 일붕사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동굴법당이 있죠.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다고 하네요. 다시 이정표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정상까지는 사백구십 미터입니다. 여기 호랑이 있죠. 갑시다. 어허, 여기는 호랑이와 도깨비가 같이 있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가 적혀 있죠. 이건 무슨 거울인가? 어, 거울 맞네요. <laughs> 한우산의 메인길답게 잘 되어 있죠. 이쪽은 쇳대가 쫙 길게 늘어서 있죠. <laughs> 이 조형물은 뭐죠? 쇠모기가 주는 신비한 망개떡. 아, 하얀 게 망개떡이네요. 아, 입 한번 크다. <laughs> 아이고, 호랑이가 귀엽네. 엄청 크죠? <laughs> 바로 위에는 멧돼지와 호랑이의 조형물이 있죠. 바닥에 이런 문자들이 새겨져 있죠. 확실히 메인길이라서 그런지 길 잘 되어 있다. 여기는 빛을 받은 철쭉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계속 올라가는 길, 이런 조형물도 있네요. 호랑이 모양을 하고 있죠. 그런데 호랑이 모양이 다 다릅니다.
아니 나도 그림 금 금 봤는데 그림 좋다.
야, 이 호랑이가 제대로 된 호랑이네. 야, 호랑이 쉼터라고 되어 있죠. 여기 조망 진짜 좋습니다. 이야, 잘 만들어 놨다. 여기는 꼭 와야겠다. 한번 꼭 오세요. 여기는 산과 산 사이에 이렇게 호랑이가 살고 있다. 그런 뜻이겠죠. 이제 바로 위가 한우산 정상이죠. 뒤에 경치 엄청 좋죠. 와, 이쪽은 풍력발전기가 있는 곳. 호랑이 쉼터. 이야, 잘 만들어 놨다. 진짜 잘 만들어 놨네. 저기가 한우산 정상석이 있는 곳입니다. 한우산 팔백삼십육 미터. 사람이 많아서 그냥 통과합니다. 여기서 보는 조망은 앞에 전망대 조형물이 보이고요. 바로 밑에 한우정이죠. 풍력발전단지가 보이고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저 앞에 있는 봉우리, 저기가 자굴산입니다. 앞에 전망대는 출입금지네요. 그래서 사람이 없네. 주위에 꽃은 이쁘다. 이게 다 철쭉인가요? 진달래도 섞여 있나? 아무튼 다양한 색깔입니다. 보기 좋죠. 한우산 걷는 길마다 조망은 정말 좋습니다. 조망 안 좋은 곳이 하나도 없네요. 와, 진짜 힐링이 저절로 됩니다. 조망이 좋다 보니 다 그림입니다. 어디서 찍어도 사진이 잘 나올 것 같네요. 다시 한우정으로 왔습니다. 생태 홍보관으로 갑시다. 한우산 짧게 갔다 오실 분은 제가 메인이라고 했던 곳 있죠. 한우산 정상이 있는 곳, 거기만 왔다 갔다 해도 되고요. 아니면 전반적으로 둘러보실 분은 저처럼 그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일붕사로 가봅시다. 일붕사 주차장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커다란 바위에 압도되네요. 저기는 바위에 넝쿨이 감겨져 있죠. 제가 자꾸 일봉사라고 하는데 일붕사입니다. 와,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를 봉황대로 가거든요. 일단 봉황대 한번 가봅시다. 올라오면 앞에 불상이 있죠. 이쪽에 봉황대, 봉황새의 머리처럼 생긴 거대한 바위 절벽. 어, 이쪽으로도 올라가지죠. 이야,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죠. 일붕사, 여기 꼭 한번 오세요. 와, 여기 우물이 있나? 아, 아니네. 아, 이렇습니다. 바위 사이로 물이 계속 떨어지죠. 이야, 대단하다. 그 옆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제법 경사가 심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 가나 보네. 올라오니까 정자가 있죠. 이 정자는 제가 아까 눈굴이 많이 있다는 바위, 바로 위 바위입니다. 여기 바위 올라가서 보면 좋겠다. 그런데 출입 금지. <laughs> 저기 저 바위 보이죠? 이야, 나무에 가려져서 그렇지 정자 뒤에도 바위가 저렇게 우뚝 솟아 있죠. 일붕사에 있는 동굴이 세계 최대 규모의 법당 동굴이라고 합니다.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다고 하죠. 동굴에 법당을 차린 이유는 잦은 화재가 나서 차렸다고 하네요. 원래는 신라시대 성덕사로 창건했다가 절이 자주 소실되자 천구백팔십칠 년 일붕 서경보 스님에 의해 지어졌다고 하네요. 안에 들어가 봤는데 동굴 안에 법당이 있어서 그런지 시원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바위 옆에 법당이 있죠.
안 보여? 어? 안 보여?
보여 이제.
안이 굉장히 넓습니다. 시간 나시는 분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오늘 힘들게 산을 탄 건 아니지만 한우산과 일붕사 정말 좋은 여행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Streets and busy traffic.